1933년 2월 27일 히틀러와 괴링의 음모, 국회의사당 화재 사건의 이면. 1933년 2월 27일 독일 국회의사당에서 발생한 화재 사건은 나치 독일의 수립 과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독일 정치에 미친 영향은 무엇일까요? 이 사건은 나치당이 공산당을 탄압할 기회를 제공하면서 독일의 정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화재 발생 직후 히틀러와 괴링은 이를 공산주의자들의 방화로 선포하며 대대적인 탄압을 시작했습니다. 화재 직후 경찰은 네덜란드 출신 공산주의자 마리뉘스 판데르리버를 현장에서 발견했으며 나치당은 공산당의 폭동 계획으로 몰아갔습니다. 히틀러는 이 사건을 비상사태법을 발효시킬 기회로 삼아 파울 폰 힌덴부르크 대통령에게 긴급히 서명을 강요했습니다. 결국 이 화재 사건은 나치당이 독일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공산당을 탄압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이후 나치 독일의 권력 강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